물결치는 모습이에요. 너무 예쁘다. 어떡해. 벼들이 자라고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파릇파릇한 그 새순 느낌. 너무 예뻐요. 논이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 여기는 오산 지곡동에 위치한 서랑 저수지예요. 저희 키핑장에서 엄청 가까워요. 걸어서도 와도 여기는 한 600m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이쪽에 와서 다육이 보면서 힐링도 하지만 이렇게 좀 운동하고 싶거나 몸이 찌뿌둥하고 이럴 때 이렇게 와서 한 바퀴 걷고, 그리고 다시 원다육 키핑장 가서 또 우리 다육이들 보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아, 예전에는 이렇게 서랑저수지가 참 아름답다 이런 생각 못 했는데, 아, 이런 곳이 어딨어. 이렇게, 응? 여기는 약간 습지예요. 여기는 습해서 요런 종, 이쪽 갈대 같은 요런 아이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고, 이 바람 소리에 그 나뭇잎 부딪히면서 저렇게 아삭아삭거리는 소리. 아, 난 너무 좋아. 이런 소리만 들어도. 아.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개구리 밥들도 아주 많아요. 전 이 소리가 너무 듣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들리시죠? 아, 너무 좋아. 그리고 저쪽 보면 유난히 그 가을빛 나는 색상 보이시잖아요. 저건 제초제 뿌려가지고 저기가 논 가는 길목이니까 저쪽 이제 다니시면서 편하시라고 요새 딱 구간마다 보여요. 제초제 뿌린 곳이. 밝은 색깔을 띠니까 저렇게. 제가 어제까지 왔을 때는 제초제 안 뿌리셨거든요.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뿌리셨네. 농사 짓기 좀 편하시려고 <laughs> 뿌리셨지 뭐. 얼마나 힘드셨겠어. 아, 아름답다 진짜.
아, 저 윗집 아저씨 또 오셨어. 저 강아지 데리고. 난 저 강아지 너무 무서워. 일렁거리는 거 봐. 파도 같아. 이쪽에 더 잘, 여기 더 예뻐. 제가 제일 예뻐하는 코스가 또 있어요. 여기 오시면 혹시 이제 원다육 들리시거나 혹시 방문하실 예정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세마대라고 해서 그 단군 할아버지 제사 지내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걷고, 여긴 순두부 되게 유명한 데가 있어서 콩마당에서 이제 식사를 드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서랑 저수지도 한 번쯤 방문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다육이도 판매하는 곳이면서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장소가 아름다운 곳이 참 많답니다. 아, 뭐야. 바로 이거지 뭐. 바로 이거예요. 여기는 원래 나무가 우거졌는데 산림 정비하시는 분들이 조금 정리하신 것 같아요. 원래 이쪽에 이렇게 사진 이렇게 다 보이진 않았었거든요. 서랑 저수지가. 여기는 가마우지가 아주 많아요. 검정 가마우지. 이건 직접 와서 봐야 해. 말이 필요 없어. 아, 물결쳐요. 벼들이 춤을 추는 것 같아. 어떡할 거야. 키핑장 위치 너무 좋아. 이렇게 힐링하는 공간이 있어. 난 복이 많은 것 같아.
저기 보이시죠? 갈대들 아주 많은 거. 저쪽에 논병아리 같은 오리도 많이 서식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런 거 오리 종류도 좀 많이 관심 있어가지고, 근데 논병아리는 예전에는 많이 보였던 개체인데 지금 보기 드물거든요. 근데 여긴 있더라고요. 오리 중에서도 유난히 작아서 병아리라는 말이 붙었대요. 그래서 논병아리. 굉장히 귀여워. 근데 정말 작긴 작더라고요. 눈을 크게 뜨고 봐야 돼. 그래야지 보여요. 그리고 여기 황새 종류도 많고. 여기는 아예 거의 그 두루미 군락지 같아. 너무 두루미들이 많이 놀러 오더라고요, 지금. 백로도 많고. 아니야, 두루미야? 백로야? 하여튼간, 자세히 안, 이게, 제 딸이 망원경이 있거든요. 한참 이렇게 조류 관련해서 이제 제가 저수지는 정말 많이 다녔어요. 아이가 워낙 그런 걸 관찰하는 걸 좋아해서. 저기 좀 봐. 보이세요? 난 보이는데. 저 오리들. 오린지, 어머, 뭐야. 저거 까만색. 진짜 안 보인다. 내 시력이 더 나빠져가지고. 맞아요. 논병아리 찾았습니다. 3마리. 오리 있는데 옆에 뒤에 까만색 좀 작은 아이들. 쟤네들 논병아리예요. 아, 근데 안 보이시겠다. 저는 보이는데. 말 끝나기 무섭게 저기 황새 친구 날아가고 있어요. 아, 볼 때마다 너무 예쁜 것 같아. 여기 서랑저수지. 저쪽 저기 숲 있는 쪽은 사실 저기가 산책 코스가 정말 아름답거든요. 근데 갈 수가 없어. 지금 무서워. <laughs> 지금 가는 걸 안 갈 거야. 저긴 조금 무서워. 혼자는 못 가. 같이 가야 돼요. 지금 키핑장에 언니들하고 운동하려고 했는데요. 언니들이 몸이 안 좋으셔. 발목도 아프고 아킬레스건이 또 두 개나 누가 또, 두 개 정도가 좀 미세하게 끊어져가지고 당분간은 좀 조심하라는 이야기도 듣고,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 왔어요. 진짜 너무 아름다워. 시원하고. 이게, 어떡해. 진짜 예쁘다.
아, 이 생각도 했어. 아, 혹시 여기가 수련을 좀 키우면 더 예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봐요. 수련과 연꽃의 차이 아시나요? 연꽃은 꽃이 물 위로 있을 때 연꽃이라고 하고, 수련은 꽃이 물 안에서 가까이에서 펴요. 연꽃처럼 확 기다랗게 피질 않거든요. 그래서 그게 구별하는 방법이, 물 주변에 있느냐 꽃이 물 밖에 커다랗게 피느냐에 따라서 연꽃과 수련의 차이점이에요. 그건 제가 알아요. 백론지요. 백로, 백로, 백로. 제가 말을 했죠. 백로 많고 두루미 많고. 쟤네는 참. 그리고 심지어는 물고기가 얼마나 큰지 진짜 팔뚝만한 게 철렁 철퍼덕 하면서 막 튀어올라요. 아침 새벽에 걸으면 그 소리 때문에 저 혼자 엄청 깜짝 놀란다니까요. 어머나 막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걷고 있어. 비가 확실히 오긴 올 것 같아요. 물비린내 냄새가 좀 더 진해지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늘이 검은 구름이 많이 끼고, 그리고 공기 중에 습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느낄 수 있어요. 곧 쏟아질 것 같아요. 이렇게 서랑저수지 한번 보여드렸어요. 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 근데 이쪽은 바람이 좀 덜하고 조금 저쪽은 바람 센데 저쪽으로 자리를 옮겨봐야겠다. 아, 아니야, 이거 벼 맞지? 혹시 보리 아니겠지? 왜 이렇게 색깔이 예쁜 거야? 응? 안녕히 계세요. 비가 곧 올 것 같아서 얼른 들어가 볼 거예요.